이 지구가 병들었다는 말을 많이 들었습니다. 사람들도 어느 주에 살든지 다 또 구약시대도 신약시대도 제자들 이후에도 모두가 이 성경에 보면 치유의 내용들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도 많은 병든 자들이라고 했습니다. 많은 환자들이 고침을 받기 위해서 사도들 앞에 모였습니다. 이 환자들이 뒤에 보면은 다 나음을 얻으니라 그랬어요. 이 많은 사람이니까 everyone will be healed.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전체가 다 건강으로 나음을 받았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의 축복이 여러분과 함께 하셔서 뭐 두통이다, 복통이다, 관절통이다, 혈압이다, 저혈압이다, 많은 병들이 있습니다. 제가 어 이게 집회를 하다가 한 조금 수가 몇백 명이건 몇천 명이건 어, 이따금 이제 성령이 역사하는 감동이 있을 때는 아픈데 손을 대서 어, 치유의 기도를 한 번씩 합니다. 그런데 아픈데 손을 대라고 하는데 안 된 사람은 하나도 없어요. 보니까 그 여의도 광장에도 한번 설교하다가 그 백만 명 그 아픈데 손 대라고 했더니 내가 본 시야에는 손 안 대고 있는 사람은 하나도 없어요. 전부 다 두통, 복통, 관절통, 저혈압 뭐 다 손 대는데 우리가 이렇게 아, 우리는 바로 하나님 앞에 바로 나음을 입어야 될 사람이다. 오늘 이 본문에도 보면 몇 사람이 나았다 하지 않고 다 나음을 얻으니라 한 말씀의 축복이 여러분과 저와 이 방송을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는 자 어떻게 해서 이 나음을 얻었는가? 우리 성경의 시대적인 또 환경적인 또 거기에 무리들의 그 생활권 또 분류에 따라서 많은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바로 이제 예수님의 가장 큰 사역이 뭐지요? 하나는 인류를 구원한 사역입니다. 그 다음에 병든 자를 가는 곳마다 치유해 주었습니다. 이것을 예수님이 주의 종들을 세워서 저와 여러분들을 세워서 하는 사람들 세워가지고 많은 역사를 일으킨 중에 두 가지 사명은 반드시 감당해야 됩니다. 첫째는 바로 구원받게 해줘야 됩니다. 아무리 먹여주고 입혀주고 그들을 출세시켜주고 이것이 얼마나 귀한 겁니까? 이보다 또 더 귀한 것은 영혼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이 바로 영혼을 구원하고 또 그런 일들도 영혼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의 방편으로 귀한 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반드시 치유의 사명을 감당해 줘야 됩니다. 우리도 하나님이 건강하게 될 뿐 아니라 여러분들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건강하게 되는 그런 은사가 여러분에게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기 내용을 본문에서 보면은 세 가지 아주 중요한 고침을 받는 과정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째는, 자, 우리 사도행전 이 장 사 절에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그 병을 고쳐준 사람들이, 사도들이 어떤 상태에 있었는가 읽겠습니다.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자, 다른 언어로 말하기를 방언이죠. 그 이 고침을 베푼 사도들의 모습이 여기에 등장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다 무엇을 충만히 받았다고 했죠? 성령을 충만히 받았다. 여러분과 내가 자신들이 건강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건강을 베풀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가 다 성령의 충만함이 있어야 됩니다. 영권이 있을 때 모든 질병을 물리칠 수 있다고 말이죠. 다음 우리 내려가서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일 절도 보겠습니다. 빌기를 다함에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자, 여기에도 사도들의 모습입니다. 이 사도들이 우리가 성경에서 많이 보고 듣고 한 대로 저들이 성령을 받기 전에는 전부 다 예수님을 부인했고 또 구약에 예언하신 성취를 위해서 단번에 형벌을 받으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려고 예루살렘에 올라갔는데, 그때 이 성령이 없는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저들끼리 싸웁니다. 뭘 싸웠어요? 아, 우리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면은 이제 대왕권이, 그리고 우리로 말하면 대통령이 될 것이다. 옛날 같으면 임금이 될 것이다. 막 수상이 될 것인데 우리들 중에 누가 총리 되고 누가 우정성 자정성이 될 것인가? 어, 제자들이 이 자리 싸움하면서 뒤를 따라가는 모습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만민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 비통한 마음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올라갔는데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은 누가 더 높으냐? 내가 너보다 더 높다. 아니야, 내가 더 높아. 아니야, 내가 더 높아. 저들끼리 자리 다툼하면서 예수님의 뒤를 따르고 있었습니다. 그때가 언제입니까? 성령이 없을 때.
그러니까 성령이 없이 사는 것은 육신의 욕심, 육신의 자만심, 육신의 교만, 또 세상에 있는 명예를 좋아하고 권세를 좋아하고 물질을 좋아하고 또 육신의 쾌락을 좋아하고, 그러면서 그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도 제자들이 그것을 버리지 못했지만은 중요한 것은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예수님께서 위로부터 능력이 임할 때까지 이 성에 유하러 가신 그 이후에 제자들이 그 말씀 순종했기 때문에 모여서 기도하다가 무엇을 받았어요? 성령의 불을 받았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어요. 딱 성령을 받고 나니까 모든 것이 생각이 달라졌습니다. 교만했던 것이 겸손한 생각으로, 그리고 누가 높으냐 하던 생각이 자, 자기의 부족함을 깨닫게 되고 남을 높여주게 되고 남을 칭찬하게 되고 남을 자랑하게 되고, 그런 마음으로 변화가 생겼을 때 이 기적이 일어났다고 말이에요. 이런 일을 하게 했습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성령을 받기 전에는 여러분 앉은뱅이는커녕 파리 새끼도 한 마리도 못 고치고 일평생 제자들이 환자를 고쳤다는 얘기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 예수님 따라가면서 구경은 얼마나 많이 했습니까? 그런데 자기들은 못했 이유가 뭐지요? 성령이 없었기 때문에. 그러나 예수님이 이제 구속 사역을 다 이루시고 부활 승천하신 이후에 이제 이 제자들을 그냥 두서 아무 쓸모가 없으니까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모아놓고 기도하게 만들었고 성령을 받고 나니까 그때부터 막 역사가 일어나는데, 전에도 우리 상고했지만은 이 베드로가 막 성전 미문에 앉은 앉은뱅이 보고 어이 끔찍해라, 어이 나면서 어떻게 저렇게 됐을까 해야 될 텐데 그 생각이 싹 없어지고, 어? 너도 그럴 수 있어. 하나님이 만드신 하나님은 앉은뱅이도 일으킨다. 믿음이 생긴 거예요. 생겼으니까 앉은뱅이를 향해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어 소리칠 수 있었어요. 여러분들에게 이런 소리가 나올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으로 말하면 자신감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이것은 영적 파워입니다. Soul impression이에요. 소울 파워예요. 소울 카리스마입니다. 영적인 하나님의 주신 능력이에요. 영적인 카리스마 있어야 돼요.
우리 성가대도 찬양을 하잖아요. 막 영적 카리스마가 있으면요, 말 속에도 막 신유 역사가 일어나요. 찬양 듣다가 막 회개가 터지고요. 찬양을 듣다가 막 그 성령이 임하는 순간에 뭐 외과뿐 아니라 속병까지, 심장병뿐 아니라 정신병까지 고쳐주고, 그래서 찬양의 역사가 얼마나 위대합니까? 베드로가 실라와 함께 막 옥에 갇혔지만 찬양 부를 때 빌립보 옥문이 막 터지고 착고가 풀어지고 간수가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나고, 거기서 빌립보 교회가 세워지는 대역사가 일어났습니다. 할렐루야. 이게 전부 다 성령의 힘이지 무슨 가훈에 의해서, 무슨 가, 어? 가훈의 어떤 교육적인 어떤 어, 학문에 의해서 일어난 것이 아니고, 어떤 뭐 어, 톨스토이나 이런 유명한 철학자들의 논술에 의해서 일어난 것이 아니에요. 바로 하나님 주신 성령의 능력입니다. 그 이 제자들이 성령을 받고 나니까 막 병인 환자들이 모여들었는데, 어, 우린 감당 못해요. 어이구, 왜 환자들이 이렇게 많아? 큰일 났네. 막 하고 도망치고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인간적으로는. 근데 자신감이 생기니까, 오라! 너도 와! 어? 안전병이도 와! 눈먼 자도 와! 어? 혈루증도 오라! 막 전부 다 자신감이 있어요. 여러분들 무엇을 할 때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담대해야 돼요. 담대하다는 것은 자신감이 있다는 거예요. 여기도 사도행전 사 장 여기 이십사 절에 뭐라고 있습니까? 여기 삼십일 절에도 말했고, 삼십일 절에 보면 빌기를 다 하고 나니까 막 모인 곳에 지진이 일어났어요. 그랬더니 성령이 막 강하게 불같이 임해가지고 충만함을 받고 나니까 여기서부터 막 역사가 또 일어나는 것입니다. 일어나니까 뒤에 가서 뭐라고 했어요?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하니라. 담대히 하는 것은 여러 가지 뜻이 있는 중에 하나가 자신감도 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 사람들에게는요, 전부 다 담대하라고 하신 말씀이 많아요. 예? 강하고 담대하라. 여호수아에게도 너는 극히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고 했습니다. 내 종 모세가 네게 명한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와 함께 하리니 너는 극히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예? 우리가 무엇을 해도 마음이 약해지면 실패입니다. 이미 진 거예요. 마음이 안 넘어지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오 장 십이 절 한번 보겠습니다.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에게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자, 여기도 보세요. 사도들이 능력을 받고 나니까 그때부터 막 기사, 기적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이 사도들의 두 모습을 양쪽 다 이렇게 비춰보면서 그렇게 예수님까지 모른다고 비, 비급했던 베드로도 성령을 받고 나니까 막 능력이 나타나니까 여기에 오늘 이 본문 말씀도 기록되지요. 사도들의 통을 손을 통해서 막 민간에게 모든 대중에게 이런 막 기적이 일어나고 치유의 역사, 기적의 역사, 귀신들이 다 도망가는 역사, 주여 이런 능력이 저와 여러분과 시청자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이 교회도요, 자, 신약 교회에 모범된 교회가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안디옥 교회입니다. 이 안디옥 교회 같이 지금도 우리가 그렇게 될 수 있어요. 근데 안디옥 교회는 어떻게 해서 부흥됐느냐? 거기도 보면 안디옥 교회는요, 바나바 같은 인물이 있었어요. 바나바. 여러분 잘 아시는 바나바에 대해서 많이 배웠죠? 바나바는 어떤 사람입니까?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믿음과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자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더라. 아멘. 여러분이 성령이 충만한 것만침 이 에? 바나바 같은 인물이 되질 수 있고, 안디옥 교회가 부흥되듯이 우리 한 분 한 분이 성령이 충만하면 여러분 한국 교회가 살고 여러분들이 살고 우리 교회가 살고 세계 교회가 살 줄로 믿습니다. 저는 우리 성도들이 집회도 많이 하지만 지난 주간에도 주의 종들만 두 곳에서 집회를 했습니다. 나는 우리 주의 종들에게 그럽니다. 여러분과 내가 얼마나 삶이 큰지 아느냐. 여러분이 살아야 한국교회가 산다. 내가 살아야 한국교회가 산다. 어? 누구 탓, 누구 탓하지 말고 전부 우리가 성령으로 무장하자. 오늘 성경 일 점 일억도 다른 방법이 없지 않지 않느냐. 어? 사도들이 한마디로 말해서 그 능력을 받고 나니까 다 나음을 입게 했습니다. 만약에 이분들이 성령을 받지 못했다면은, 예수님이나 부인하고 그런 사람도 돼 있다면은 진짜 여기에 무슨 뭐 무리들의 병을 고치긴커녕, 어? 코감기도 하나 고치지 못했을 거예요. 그렇잖아요. 능력이 있으니까 다 고칠 수가 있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떻게 다 나음을 입었습니까? 여기 자세히 보면요, 우리 사도행전 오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까지 쭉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루의 큰 무리더라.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 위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날 때에 혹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바라고 예루살렘 부근에 수많은 사람들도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을 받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으니라. 자, 베드로가 두 사람이에요? 똑같은 한 사람이에요? 두 사람입니까? 한 사람입니까? 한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한때는 조그마한 어떤 여자아이한테도 이 사람 그 예수님과 함께 있던 사람이라고 말하니까 아니요, 나 예수 모른다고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했던 그런 상황이 있다면은 어? 어떻게 병든 자가 왔는데 벌써부터 고침받겠습니까? 성령을 받고 나니까요, 베드로가 있을 때 그림자라도 그 그림자가 지나가기를 바래서 막 서로 그림자에게까지 밀려 들어올 정도로 하나님의 막 기적이 나타나게 된 거예요. 이것은 무슨 말입니까? 일단은 일단 여기에 많은 무리들이 병든 자가 모여들었습니다. 첫째는 사도들의 성령 무장이고, 두 번째는 그들이 앓고만 있다고 고침받는 게 아니에요. 무리들이 찾아왔어요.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솔직히 여러분과 저도 영적으로는 한 사람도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었고, 의인으로 주님 앞에 온 것이 아니라 여러분과 내가 주님 앞에 다 나와서 여러분 하나님 백성이 되고 주의 종이 된 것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주께 나와야 돼요. 무슨 핑계대든지 어떤 이유에든지 주님을 떠나면은 그것은 자기에게 자기가 패자가 되는 거예요. 스스로 멸망을 초래하는 것입니다. 절대로 우리는 주님을 떠나서는 안 돼요. 어떤 일수도 주님을 떠나서는 안 됩니다. 주님을 떠나면 안 돼요. 주님을 떠나면 안 됩니다. 끝까지 주님을 붙잡아야 돼요. 잘 못 믿어도 괜찮아요. 주님 붙잡고 있으면 잘 믿을 수 있습니다. 주님을 붙잡고 있으면 우리가 처음 믿었던 오래 믿었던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주님 붙잡는 그 순간부터 마이너스 플러스 전기선이 딱 스위치 키면 합친, 합쳐진 불이 파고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믿고 주께로 수많은 사람들이 나왔는데 이분들이 다 고침받으시. 그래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뭐 했습니다. 다 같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어쨌든 성경에 보면요, 하나님은 창조한 인간들을 향해서 오라 오라 어? 주께로 오라는 말씀이 계속 되풀이되고 있어요.
세계에서 제일 유명한 역사가가 빼올드라는 역사가가 있습니다. 이 역사가 빼올드가 기록한 말들을 제가 이게 좀 탐색을 해보니까 그 중에 가장 가슴에 와닿는 말이 하나가 뭐냐면, 자기는 일평생 역사를 연구하다가 마지막 하나 남은 것이 가슴 속에 잊어지지 않는 것은 인류 역사 속에는 하나님의 공의의 맷돌이 돌고 있었다, 그 말을 해요. 맷돌은 어떤 큰 거나 작은 거나 콩이 살짝 빠져나갈 수가 없습니다. 인류 역사 속에는 하나님의 공의의 맷돌이 돌고 있습니다. 절대로 여러분 선한 일을 한 것이 아무도 안 봐준다고 억울하게 끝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상으로 채워줍니다. 악한 일을 하는데 아무도 안 봤다고 거기로 넘어간 것 같아도 회개하지 않으면 반드시 거기에 심판이 있게 되고 회개하는 자는 용서를 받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사야서 일 장 십팔 절 이하에 보겠습니다. 자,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과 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과 같이 희게 되리라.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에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거절하여 배반하면 칼에 삼켜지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자, 우리는 극과 극의 두 가지. 순종하면 아름다운 소산이 막 평생에 보장받게 됩니다. 그래도 여호와를 떠나면 칼에 삼킨다는 것은 멸망을 의미하는데, 오늘 평생 우리가 주님으로 만족합시다. 이사야 오십오 장 육 절 칠 절에도 같은 내용이죠. 한번 보겠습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 길을, 불의한 자는 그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리라 하시리라. 아멘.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 오늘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이 나와 예배할 수 있다는 이 자체는요, 정말 여러분들이 영웅처럼 승리자입니다. 아멘. 영웅 홀옥을 여자가 따로 없어요. 여러분들이 다 승리자예요. 자, 세 번째는 어떻게 기적이 일어났느냐. 여기는 아주 중요한 것이 하나 있어요. 자, 우리 먼저 사도행전 이 장 이십이 절 한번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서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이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나사렛 예수 때문에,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이름만 있으면요, 응답도 받고 귀신도 쫓겨나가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도 받고, 그래서 항상 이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행하였을 때 나음을 얻는다 그 말이에요. 응? 절대 어떤 영웅 혹을 여자라도 여러분과 내 이름으로 이 땅에 태어난 어떤 인간의 이름으로도 구원을 얻을 자는 없습니다. 오직 예수, 오직 예수, Only Jesus Christ, 오직 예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이 구원을 얻게 되고 영생을 얻게 된 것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여러분과 세세토록 전할 메시지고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러한 축복이 여러분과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 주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여기서부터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여기까지. 여러 가지 실패, 낭패, 절망 속에서 스스로 좌절할 수밖에 없는 그런 쓰라림을, 고통을, 그것도 다 우리에게 정말 쓴잔의 독이에요. 그러나 예수의 이름으로 이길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어? 그래서 우리는 항상 예수의 이름을 앞서면 무엇이든지 끝까지 그거 하고 탁 자를 수 있어요. 응? 저는 여러분들 보면 어떤 분은 무엇을 자꾸 못 잊고 못 끊고 못 버리고, 어? 핫도장 하나 못 버려가지고 밤낮 비약, 풍약, 나약, 신약, 팔공산, 제비추리, 흑사리, 홍사리 막 그런데 아예 막 인이 박혀가지고 그런 사람들 만나봐요. 자기가 고백해요. 어? 주의를 하면서도 어떤 사람. 그런데 어? 집에 가서 요리할 때 보면 횟감은 잘 잘라. 무도 잘 잘라. 파도 잘 잘라. 그 자르듯이 딱딱 잘라봐요. 예수 이름으로. 안 잘라지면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하면서 잘라보세요. 그래서 우리 모든 것에 오늘 나음을 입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